오늘은 해남군 송지면의 바닷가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국가어항으로 지정된 어란진항에 위치한 주택으로 옥상에서 보면 어불도 섬이 보이고요. 주변에 수산자원이 풍부해서 전복 양식, 김 양식이 주를 이루는 항구라서 이곳에서 지내신다면 사시사철 제철 생선을 다양하게 즐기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해당 바닷가 주택은 스라브 주택으로 리모델링한 지 이 년밖에 안 돼서요. 삼 연동 중문을 시작으로 해서 프렌치 스타일의 한샘 싱크대 등 어느 하나 공사 자재를 싼 걸로 사용하지 않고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스라브 지붕 위에는 경량 철골 구조로 집 하나를 더 증축해서 두 가족이 거주를 해도 좋고요. 아니시면 손님이 오시면 별채인 사랑방으로 이용을 해도 좋은 곳입니다. 수산 자원이 풍부해서 국가어항으로 지정된 어란진 항에 위치한 바닷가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두 필지로 모두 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대지 면적은 백팔십오 평이나 옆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한 면적을 더 사용하고 있고요. 뒤쪽에 내 필지 경계를 뒤쪽 집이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경계 혼용으로 실제 사용 면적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빨간 주택을 리모델링을 새로 했는데요. 외벽부터 내부 수리부터 리모델링 스라브 주택 위에 경량 철골 주택을 증축을 했습니다. 주택 위에 경량 철골 주택으로 증축한 것은 건축물 대장에 기재는 안 되어 있습니다. 용도가 계획관리 지역이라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라 스라브 주택 위에 증축한 경량 철골 주택을 대장에 기입이 가능합니다.
상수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고요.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이 세 명이 있어서 한여름에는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도 오천 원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옆 필지 창고는 철거를 해서 텃밭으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주택은 텃밭이 없어서요. 창고를 철거 작업을 하시면 이용하는 업체에서 텃밭까지 자동으로 만들어 주는데요. 바닥을 깨면 흙이 나오니 철거 업체에서 오시는 포크레인 장비 기사분께 텃밭으로 만든다고 말씀을 하면 바닥을 깨고 평탄화 작업을 해주어서 매수인께서 퇴비를 섞어서 한 달 후에 경작물을 식재하시고 가꾸시면 되는데요. 시골에서는 창고가 요즘에는 크게 필요가 없어서 창고를 허물고 텃밭과 화단을 많이들 조성들을 하시고 계십니다. 바다를 접하고 있는 항구 마을들의 단점들은 진입로가 매우 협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당 주택으로 오는 길도 진입로가 넓지 않은데요. 하지만 해당 주택은 양면으로 접하고 있는 도로가 있어서 양쪽으로 진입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마을 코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진입이 가능한데요. 그래도 오는 길은 진입로가 협소한 단점이 있습니다. 항구를 접한 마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서 진입로가 협소합니다. 해당 주택을 현장을 보실 때도 진입로가 협소하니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해당 주택은 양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마당도 시멘트 타설을 해서 깔끔하게 진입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잡초 걱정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조적조 스라브 구조의 주택입니다. 아까 사진 속에서 예전에 빨간 주택을 이렇게 외벽을 미장 스톤을 했는데요. 드라이피트처럼 보여지지만 미장 스톤으로 하셨습니다. 드라이피트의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들뜸 현상이 나는데요. 이렇게 스톤으로 미장은 들뜸 현상이 오래된 세월이 지나도 하지가 않습니다. 스라브 지붕 위에 경량 철골된 주택을 증축을 했습니다. 매수인께서 스라브 지붕 위에 주택을 건축물 대장에 기재를 원하시면 계약하실 때 미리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주인과 협의를 해서 건축물 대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주택 마당 안쪽 필지에 창고가 있고요. 창고 옆에는 삼 킬로와트 태양광이 있습니다. 요즘 전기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태양광이 있으면 아무리 써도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만 원 이하로 전기세가 부담이 없습니다. 해당 창고는 철거를 해야 텃밭으로 만들고 화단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철거의 넓이는 상당히 넓은데요. 이것을 철거를 하게 되면 텃밭의 넓이가 굉장히 넓어 보일 것 같습니다. 포크레인 기사분께 텃밭으로 만든다고 하시면 깔끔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퇴비를 붓고 흙을 조금 더 구매를 하셔서 화단과 텃밭을 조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고 지붕이 슬레이트입니다. 송지면 사무소에서 일 년에 두 번 슬레이트 철거 지원 신청이 있습니다. 철거 지원 신청해서 수거하시면 바로 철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사이 길로 올라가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서 어불도 섬이 너무나 잘 보이고 있고요. 바다는 물론 잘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옥상 위에 주택은 지금 현재 세입자가 거주를 하시고 계십니다. 세입자가 거주를 해서 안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매수인께서 이사 오실 때는 깔끔하게 세입자가 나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앞에 신발장이 붙박이로 길게 되어 있고요. 삼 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장상 면적이 주택은 스물두 평이나 뒤쪽으로 확장을 해서 스물일곱 평, 여덟 평 정도 실면적은 되어 보입니다. 포인트로 실크 벽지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집 안에는 블루톤과 화이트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간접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 거실 창은 케이씨씨 이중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동 락이 걸리는 이중 창입니다. 거실 현관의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천장 위에 엘이디 등과 실크 벽지 양쪽 사각으로 간접등을 설치를 하셨습니다.
거실 안쪽에 주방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한샘이고요. 프렌치 스타일입니다. 싱크대 위에는 레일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곳에 아이들이 세 명이나 지내고 있어서 잡다한 짐들이 많습니다. 이 점을 양해해 주시고 실제 현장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각종 자재나 싱크대, 문, 문틈, 벽지 모두 다 메이커가 있는 비싼 것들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어차피 안에 짐은 잔금 때 동시 이행으로 다 빼주는 거라서 이 점을 양해를 해주기 바랍니다. 이 삼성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에 큰 아이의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옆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를 했는데요. 세탁기도 놓아져 있고요. 파티션 프레임도 니켈 소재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의 실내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넓이도 굉장히 넓었습니다. 욕실 문도 역림 도어이고요. 각 문 자체가 다 역림 도어로 설치를 했습니다. 욕실 옆에 아이들 둘이 자라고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원래 깔끔한데요. 아이들이 있어서 약간의 좀 어수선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짐은 다 빠지는 거라서요. 내부 벽지와 몰딩 이런 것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실을 나와서 바닥 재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강화 마루인 줄 알았는데요. 강마루입니다. 강화 마루는 물기가 닿으면 들뜸 현상이 좀 심하게 나는데요. 강마루라서 이거는 편하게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끼워 맞추는데 시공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강마루 소재입니다. 주택 내부에서 나와서 주택 외부로 가보면 뒤쪽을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확장을 해서 실면적은 스물일곱 평에서 여덟 평으로 제가 느껴졌는데요. 대장상은 스물두 평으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조적조 스라브 구조입니다. 어란진 항에서는 바로 잡은 자연산 생선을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요. 구입한 생선을 바로 회로 드셔도 되지만 사시사철 자연산 생선을 실컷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김 양식이 유명해서 물김도 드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개인적인 배를 소유하신 분은 선착장에 배를 선착하시고 세컨 하우스로 지내셔도 좋습니다. 면 소재지도 칠백 미터밖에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생활 기반시설을 이용이 가능하고요. 읍 소재지도 차량으로 이십오 분 정도 가야 합니다. 오늘은 어란진 항에 있는 바닷가 항구에 있는 스라브 구조의 바닷가 주택입니다.